아이폰 16 시리즈가 다음 달에 정식 출시 예정이다. 해외 매체에서는 컬러 출시에 대해서 공개를 했는데 초기에 예상했던 로즈 컬러 대신 데저트 티타늄 컬러가 적용이 되었다고 발표했다. 애플은 매년 새로운 색상을 출시해왔기에 이번 16 시리즈에도 색상에 관해 관심이 높았다. 데저트 티타늄은 청동색 같은 컬러로 호평을 받고 있기에 올해 이 색상이 시그니처 컬러라고 한다면 아이폰 유저들은 구매를 하지 않으리라는 평가도 있다. 또한 삼성에서는 올 초에 선보였던 갤럭시 AI 인공지능이 워낙에 큰 인기를 끌었기에 아이폰에서도 인텔리전스 출시가 바로 될 것으로 생각했다. 그러나 인공지능 소프트 업데이트 출시 지연이 되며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의견이 많다. 즉 소비자들의 구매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특정 포인트가 없어 만족스럽지 못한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맨 처음 아이폰 16 시리즈가 한국의 1차 출시국으로 선정이 되어 빠르게 만나볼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었으나 데저트 티타늄 새로운 컬러 청동색으로 출시를 한다면 아이폰 역사상 최대 예쁘지 않은 색으로 보게 된다는 호평이 진짜가 되는 셈이다. 유출된 정보를 종합했을 때 데저트 티타늄 새로운 컬러 출시, 그리고 애플 비전 프로 공간 영상 촬영을 위해 아이폰 16 플러스 후면 카메라 세로 일자 형태 레이아웃 변경, 일반형 액션 버튼 도입, 전체 라인업 A18 칩셋, A18 프로 칩셋 등 변화가 있다. 신형 아이폰 1차 출시국에 국내 포함이 처음으로 2024년 9월 10일 공개를 하여 13일 사전 예약이 가능하다. 네이버 카페 핸드폰 원정대를 통해 사전 예약 신청할 수 있다. 아이폰 16 프로 데저트 티타늄을 보고 실망을 한 아이폰 유저 가운데 또 다른 새로운 컬러 티타늄 그레이 2014년 아이폰 6 적용된 다크 스페이스 그레이 사전 예약 신청, 아이폰 16 시리즈 일반, 아이폰 15 시리즈 미니 구매를 희망한다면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 내 최단거리 휴대폰 성지 좌표를 참고할 수 있다. 3사 견적 비교 또는 출시한 지 3년이 지난 단말기라도 재고 파악 유무를 빠르게 체크 가능하다. 최대 70만원 추가 혜택 보조금을 통해 더욱 합리적인 금액의 스마트폰 개통 성공하길 바란다.